저를 애타게 찾으시는 모습 저기서 봤습니다.
아, 우리
<laughs> 너냐? 내 여자친구가?
어머!
<laughs> 네. 여기가 자리였던 것 같아요. <laughs>
택배랑 효정이랑 어?
어, 여기
안녕하세요. <laughs>
어?
네, 선물 같이 왔습니다.
와!
<laughs> 저를 애타게 찾으시는 모습 저기서 봤습니다. <laughs>
아, 우리 옆에 계신 분은
네, 강율님이신데 혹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.
음.
네, 안녕하세요.
요즘에 십 대 친구들 사이에서 진짜 폭발적인 네.
인기를 끌고 있죠. 너냐? 내 여자친구가?
어머!
<laughs>
너니?
저는 보통 음식을 찍을 때 인물 사진으로 좀 찍는 편이에요.
그거 귀찮게?
우와.
<laughs> 전 좀 귀찮더라고요. 그 모드 바꿔서 찍는 게.
혼란스럽거든요.
이거 조금 많이 혼란스러워서 제가 머리 위로 올린다.
저도 엄청 많이, 엄청 많이 혼란스럽고요.
네, 혼란스러우니까 네, 여기가 자리였던 것 같아요.
어,
<laughs>
그 라벤더 좀 주실래요? <laughs> 저는 주가 라벤더가 되겠습니다. 일단 이제 구슬 아이스크림.
또 이거 네, 구슬 아이스크림 제가 한번 토핑스 해볼게요. 아, 잠깐만, 잠깐만.
우와.
<laughs> 아우, 아주 이쁘네.
어, 내 걸 망치고 있어.
<laughs> 어때요?
<laughs> 너무 이쁜데 효정아?
그쵸? 제가 휘핑 해볼게요.
우와.
<laughs> 오!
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 너무 잘했어.
마치 구름 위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?
너무 잘했어.
여기 봐보세요. 여기 캔디바도 보인다고요, 저는.
저는 이 구슬 아이스크림을 약간 캐비어처럼 올려볼게요.
<laughs>
자,
오, 와, 진짜 이렇게 맛이 없어 보이는 아이스크림 처음 봤어요.
그럼 멋을
됐어. 오, 난 가, 감성샷인데 왜?
아, 이거, 이거, 이 필터 쓰려면 돈 내래요. <laughs> 아이, 필터 좋은 거 쓰려고 했더니만은. 오 분은 아까 칠 분,
한 이십 분.
오 분 오 분 걸리는 거 아니야?
아까 칠 분.
미안해.
어?
<laughs> 오 분은 오 분 걸린다고 선미 언니가.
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
전 너무 재밌었어요.
우리끼리만 비밀이었잖아.
저는
너한테만 한 건데.
제가 볼 때, 제가, 제가 볼 때 엄청
맛있는 냄새 난다.
뭐지?
나요?
좀 나요. 어, 나는데 진짜 좀 나는데.
<laughs> 나 왜 안 나지?
난 났는데. 난다니깐요? <laughs> 진짜 난다니깐요?
아, 나네, 나네. 어, 난다.
나죠, 나죠.
음, 맛집이네.
음, 대박.
음, 진짜 맛있다.
대박 맛있다.
크림치즈 같아.
헉, 크림치즈야, 크림치즈.
크림치즈 맞을걸요?
음.
아, 그래요?
전 쌍쌍바. 아, 아니다, 아니다. 그, 그 뭐지?
아, 거북알!
아! 거북을? 아!
거북알!
거북을? 아!
거북알!
거북을? 아닌데, 거북 아닌데?
아, 나 너무 너무 너무.
저 죄송한데요. 혹시 두 분 친분 있으세요? <laughs>
<laughs> 처음 봤어요. <laughs>
음.
아! 아! 그거! 빠삐꼬!
아, 맞네.
빠삐꼬 맛이다!
근데 어쨌든 다 같은 맛.
그쵸?
빠빠라바빠라바.
네, 야, 빠삐꼬 맛이에요.
<laughs> 결국 맛백고.
진짜, 예.
또 피자잖아요.
그쵸. 저희 또